안녕하세요, 베리엘입니다. 오늘은 요새 핫한 뮤직비디오 메이크업 두 가지를 합쳐보았습니다. 독특한 아우라를 풍기는 메이크업인데요. 바로 슬기씨와 아이린씨의 신곡인 몬스터 뮤비 속의 아이린씨 메이크업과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뮤비 속 리사씨의 립 메이크업을 합쳐서 제 스타일대로 리메이크해본 것입니다. 먼저 깨끗하게 톤이 정리된 피부 표현을 하기 위해 컬러 corrector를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버튼을 눌러야 액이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액이 굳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초록색 corrector는 울긋불긋한 여드름이 있는 부분에 발라줍니다. corrector 같은 경우는 부분 부분을 잘 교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부에 너무 넓은 영역에 펴바르면 효과가 없어요. 다음은 붉은색의 corrector입니다. 푸르스름한 다크서클을 가리기 위한 용도인데요. 다크서클에만 발라줍니다. 이 제품이 톤업이 되기도 해서 corrector 바른 부위만 밝아지더라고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위에 파운데이션으로 덮으면 티가 전혀 안 나기 때문이죠. 파운데이션은 골고루 도포해줍니다. 몬스터 뮤비에서 아이린 씨의 눈썹 결이 살아있어서 저도 눈썹 결을 살려 와일드한 느낌을 줄 겁니다. 저번에 했던 히피 메이크업도 이렇게 했었죠. 브로우카라 이후에 스크류 브러쉬로 결 고정해주는 게 포인트. 쉐딩 제품으로 눈에 음영을 줄 겁니다. 가루 한번 탁 해주시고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다음엔 말린 장미 색깔로 애교살 부분을 칠해줍니다. 언더에 붉은색을 바르면 약간 퇴폐적이면서 오묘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릴 차례인데요. 아이린 씨의 라인은 처음부터 그냥 쭉 올라간 라인이 아니고 약간 내려 그렸다가 멈추고 그 지점에서 치켜 올려서 그려줘야 합니다.
다음은 더 깊이감을 줄 수 있도록 진한 갈색 섀도우를 사용할 겁니다. 아이라인과 그 윗부분에 발라줍니다. 자연스러운 블렌딩은 필수. 삼각존에도 발라줍니다. 아 맞다, 애교살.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오늘은 눈썹을 붙이지 않을 건데요. 대신에 섬유질이 있는 픽서로 속눈썹을 연장시켜줍니다. 그 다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페리페라 마스카라를 사용합니다. 제가 속눈썹을 지그재그로 빗어줄 때 팔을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얼굴을 흔들흔들해서 빗어주네요. 다음은 마스카라 액을 핀셋에 좀 묻혀서 속눈썹끼리 뭉치도록 집어줍니다. 주의할 점은 뭉치게 하되 끝은 뾰족한 느낌으로 해야 합니다. 언더도 꼼꼼히 발라줍니다. 언더에 펄을 얹어줄 차례입니다. 이거 정말 애교살에 찰떡인 펄입니다. 그렇게 튀는 펄은 아니에요. 쉐딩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원하시는 만큼 턱을 쳐내시면 됩니다.
널 괴롭혀 내 꿈만 꾸게 해.
정성스럽게 해줍니다. 다음은 제 얼굴에 있는 점들을 부각시켜 볼 건데요. 아이린 씨가 이번 뮤비 메이크업에서 원래 점이 있던 위치에 점을 그리신 것처럼 저도 그렇게 해볼 겁니다. 아이린 씨는 볼에 있는 점만 살리셨지만 저는 제 얼굴에 있는 모든 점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얼굴의 모든 점을 부각시켜 볼 겁니다. 정말 새삼스럽지만 얼굴에 점이 많네요. 립은 매트한 빨간 립의 정석인 워 아이린 레드를 사용해 볼 겁니다. 풀 립으로 그라데이션 하지 않고 발라줍니다.
이제 리사씨의 비즈립을 따라해 볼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비즈 중에서 리사씨가 사용한 것들과 모양이 비슷한 비즈들을 입술에 붙여줍니다. 붙이다가 결국 이를 내고 말았습니다. 결국 다 쏟아버렸죠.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마스카라 하는 단계랑 립에 비즈 붙이는 단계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 외의 단계들은 금방금방 끝낼 수 있었습니다. 비즈 붙이는 거랑 점 찍는 단계만 생략한다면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몬스터 뮤비 속 아이린 언니 메이크업과 How You Like That의 리사 언니 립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둘 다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합쳐봐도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도전해본 건데 마음에 드는 룩이 나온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